새로운 정치조직 리마연은 우리 모두의 정치 조직입니다. 국내외 회원들의 참가와 지지로 리마연의 정치활동은 곳곳에서 자유민주주의를 가시적인 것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정치활동은 품위 있고 수준 높은 활동입니다. 비탄을 표출하는 아우성이 아닌 것입니다. 돌이켜보면 원래 우리 모두는 품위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문재인 민주당이 쳐들어오기 이전 시절 우리는 국가 차원의 정치를 이야기했습니다. 세계 속의 대한민국을 이야기했습니다. 3년 반 전에 우리는 자유통일을 폐기하는 일국 이제 연방제 통일을 반대했습니다. 좌파식 경제민주화 정책이 자유경제 질서에 배치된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가운데 아무도 이러한 대한민국의 원칙과 이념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의 비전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국민 대중이 문재인 민주당 치하에서 시달리면서 서러운 피지배민으로 고착되어 버린 것입니까? 우리의 헌법주의와 자유민주주의 수호 의지가 꺼져버린 것입니까? 아니면 정치에만 관여하지 않으면 먹고 마시고 뒹굴며 사는 동물적 삶을 허용하는 문재인 민주당의 우민화 통치에 길들어서 그런 것입니까? 그래서는 안 될 일입니다. 밥숟가락에서 눈길을 돌릴 수 없게 만드는 문재인 민주당의 전술에 휘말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국가는 국민보다 나을 수 없습니다. 국가의 생명은 국민이기 때문입니다. 문재인 민주당이 대한민국을 점령한 3년 반 동안 국민이 저속해졌습니다. 국민이 무능해졌습니다. 국민이 가난해졌습니다. 대한민국이 눈에 띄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나라가 주저앉고 있는 것입니다. 이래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우리는 오늘 정치의 주인이요, 대한민국의 주인인 주권자입니다. 이 나라를 지탱하고 원래의 궤도로 되돌려 놓는 것은 우리의 책무입니다. 이러한 책무를 이행하기 위하여 새로운 정치조직 리마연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되돌려 놓는 정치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정치는 이념입니다. 주권자인 국민의 힘은 논리와 의지와 리걸마인드의 힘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길 수 있느냐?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밀리고 있었던 기간은 70여 년 헌정사에서 겨우 3년 반입니다. 새로운 정치조직 리마연은 이미 승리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이제 암울한 어둠의 세상, 울긋불긋한 노동자 세상에서 흰빛 국민의 세상으로 회귀하십시오. 새로운 정치조직 리마연과 함께 합시다.